오! 에에에 에이 개 많아.
B 쪽에서 좀 어떻게 해봐.
에이 쌀.
센 거 같다. 어, 개구 하나.
쌀방스나.
아직 안 보여.
어, 뭐야, 쌀방스나 둘. 아, 미세스 그거.
뭐야? 아, B? 어, B 온다, B 온다, 잠깐만.
뭐야.
소리.
뭐야, 개구.
뭐야, 뭐야, 뭐야? 아, 진짜 개구.
아, 나 다 막혔어.
아, A롱 하나, A롱 하나.
아, 안 죽어, 이 새끼.
아, A 하나, A 하나.
A롱 하나, 개삼 둘.
계삼스나.
개삼 라이플도 있어. 이거 잡아야 돼. A롱 잡아야 돼.
나이스.
개삼 라이플하고 쌀방 스나 있었어.
형, 이거 줘, 형, 이거 줘, 빨리.
그러다 죽는다.
뭐야, 총알이 왜 이렇게 없어? 형, 여기 개구로 가, 형, 개구로 가, 쌀방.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B 왔다, B 왔다, 빨리 가.
오, 고태 멋있는데?
나?
너 아니.
나라고 말해줘.
뭐야.
B방 조심, B방. 상, 상거리.
삼거리, 삼거리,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내가, 이거 내가 잘해줘서 그런가, 개구부생. 내가 브레인이야.
아, 그건 좀 아니다.
My brain doesn't fail tests, bro.
쌀방 패스를 한 명도 안 해.
데이빗은 아이큐가 이백인가 보네. <laughs>
아, 뭐야, 저건 또.
왜 저래? 그래도 이 새끼들은 털어, 진짜. 내가 있어. 세웅도 프레스 중이야?
아니.
하긴 할 필요는 없지 뭐.
우리 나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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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버텨, 버텨. 매너 박스다. 오, 야, 삐롱세, 삐롱세.
B 셋, B 셋, B 셋, B 셋.
아이, 거기.
아, 개삐. 아니, 반비. 휴리 반비.
뭐야, 뭐야. B방, B방, B방.
하나 더, 하나 더.
B방.
와, 개피, 개피! 비방 개피.
B롱, B롱. 하나 어디 있어?
아, 렉!
자, B방짤, B방짤.
진짜 렉 쩔어! 뭐야?
나스 반비. 디고 두발. 디고 두발.
아, 이거 꺼야 돼.
아, 왜 이렇게 그러지?
고태 파는 거 맞지?
가세.
뭐가?
아, 나 운터에 있어.
깜짝 놀랐 어, 뭐야, 왜 이렇게 다세, 갑자기?
<laughs> 다 멋이야.
어, 개구, 개구 사운드.
개구, 개구.
Mission clear. Blue team win.
A 패스 잡아야 되지.
천천히 해야겠다.
오, 포즈 좋아. 아, 비가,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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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아, 야, 나 되겠다. 끊긴다.
아, 오바. 에이브, 에이브 해줘.
아, 패스도 안 하고 이거.
어, 꼈어. <laughs> 아, 개피. 꼈어.
뭐야. 롱스나.
대삼 하나.
아, 오바.
아, 뭐야. 왜 안 죽어? 패스 하나.
오, 개구, 개구들, 개구들.
개교들, 개교들.
뭐야, 이거? 오바, 오바, 쟤 오바.
개피.
와, <laughs> 총알 없어.
아, 반대, 반대, 반대,
대문 아까,
대문아까, 대문아까 반피.
반대.
대문 아까. 대문 아까 둘, 대문 아까 둘.
개구방 하나, 개구방 하나, 대문아까.
세방 피, 세방 피, 세방, 아니, 아니, 라스트 반피, 라스트 반피.
오바! 라스트 반피, 라스트 반피.
어, 뭐, 뭐?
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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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대문. 저, 울베, 울베, 울베.
거기, 거기 짠다, 거기 짠다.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반피야, 반피. 물병 가서 잡아, 그냥. 이겨, 이거. 잘했어.
Mission clear.
제, 아,
뭐야, 나 킬이야?
Blue team win.
방금 저 반피 개피야. 템 진짜 많이 왔다.
아, A 패스 잡아야 하는데. 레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고고.
오 대 영 가자.
빨리, 빨리, 빨리.
어,
아, 존나 왜 이래.
삐조심, 삐조심.
오, 야, B 투스나, B 투스나.
베라나폭 했는데, 아.
못 뛰어, 그러면. 나이스.
B방 몰라, B방 몰라. 아, 뭐야, 아. 쌀방 스나. 온다, 온다, 야, 온다.
뭐야, 이 새끼 순간이동 뭐야?
쌀방 스나.
아, 왜 저기 있어?
봤어, 방금?
아, 진짜 다른 거 하나.
이 새끼, 뭐, 뭐야, 저게? 삐롱 하나, 삐롱 하나, 쓰나. 오바, 오바, 반샷 맞았어, 우리 팀.
나 반샷. 어, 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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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
B
라이플 들었다, 라이플 들었다.
어, B 하나.
하나. 야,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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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설대, 설대.
라스트 대문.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지금 글로 가는 거 사운드 들었을걸?
Bomb has been planted.
뭐야. 울베랑.
아, 쫄로 갔네.
폭.
대문 나가 있어.
형 개피.
아, 나이스!
나이스. 개뽀다, 개뽀다. 에이, 머리, 총알 머리 위에 하나
개꼬지.
진짜 쟤 뭐하냐?
털지마.
그냥 멍 때리네, 미친놈.
아, 빨리 해.
<laughs>
<laughs> 시간 끌고 있어, 그러면서.
섭섭하네.
Bomb has been defused.
멋있다.
형 잘했어.
Mission clear. Blue team.
어,
멋있다.
잘했어, 잘했어.
엄청 잘했어.
멋있다.
나 개고복시로.
멋있다, 진짜. 멋있다.
길막, 길막, 뭐야, 이거? 나 늦었어.
<laughs> 걔 아무도 안 가?
아, 타이밍 봐라.
길막을 그렇게 당했는데 뭐.
아, 미치겠네.
나, 나 삐, 빨리 와. 삐 한 명, 빨리, 태형 빨리 삐와, 태형 빨리 삐와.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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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나 라이플 해야겠다, 이거.
아!
A 조심.
어, 베란다 쪽 둘이었어.
아, 진짜, I'm gonna cut once now, 진짜. At least. Before I die.
아, 나 안경 때문에 귀 아파.
야, B 맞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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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올, 삐,
다
올피,
뭐야, 엄청 많아. 렉
천천히
올피, 올피.
걸려.
있잖아.
올피.
설정, B설정, 폭 없냐, 아무도?
폭 있는데.
B설정, 야, 설 잡았어.
삐설중이다, 삐설중 뭐해? 뭐야, 뭐야, 저건?
아, 박스. 오박 하나, 오박 하나.
나이스, 포.
이 상황, 헐.
예, 포.
오른쪽, 오른쪽.
오, 오!
하나 더 있을걸? 뭐가 있어?
총알, 총알 없잖아. 나이스! 오 대일 세이브인가, 이렇게 되면? 아, 사 대일 세이브.
B방이
오! 폭폭?
폭 없어.
썼잖아.
그러면,
아,
아, 영.
아이씨, 아.
어, 아, 까비, 까비, 까비.
Fail. Red team
갑자기 일 등 됐네.
얍삽판이지.
I'm gonna cut this now.
우리 없어. <laughs>
I'm gonna cut this now.
비스나야, 비스나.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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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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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피.
베르나스 하나?
그럼 다 왔어?
아, 올피, 올피, B인 둘. 나이스 포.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다 받았, 진짜.
아, 진짜! 이거지!
아, B방,
뭐야, 그리고, 아, 뭐냐고, 진짜.
나온다.
와. 우와, 일 대일 대 잘못하면. 오른쪽 있고, 오른쪽? 비방 오른쪽 딱 달라붙어 있을걸, 아마? 오바! 레디 빨리 들어가지?
권총 쏴야 돼, 권총, 권총, 권총에, 권총.
레디, 아, 오바포, 진짜.
mission.
되게 개오바죠, 진짜.
Okay, I cut this, I cut, I cut this now, I cut this now.
진짜 개오바.
I cut this now, bro.
진짜, 그거 미쳐고 포까지, 포까지 개오바.
I cut, I cut this now. I cut this now. 봤어? I cut kitty.
난 너 길대밖에 안 보여, 지금. <laughs> 개오바야. 킬을 영대 생각까지 했는데, 나 왜 했잖아. 왜 이래, 갑자기.
계속 먹어줘?
삐롱스나.
비켜봐, 비켜봐. 오케이, 나 이제 제대로 할게.
안 달림.
A 설대에서 나와, A 설대에서 나와.
그냥 말 없이 하면 돼.
아이씨.
내가 따줄게. 애들 때 뭐, 나 반사. 오씨, 오씨!
아, 스나 어디 있어?
야, 자, 초계피야. 초계피야, 초계피.
아.
나이스.
스나짤.
나 반사, <laughs> 진짜 반사 때려갈 뻔.
진짜. 스나, 아무, 야, I'm not, I'm not 스나 anymore. 아니야.
나 스나 할래, 그럼.
뭘?
나 스나 불러줘, 얘기.
No.
와, 왔다, 왔다.
나이스.
아, 나 개피야.
너 둘 다 개피.
뭐야? 아, 깜짝아.
삐스나, 삐스나. 가자.
이거 끝나가지고.
가자.
불생 가고.
설대, 설대, 설대.
오.
아.
아, 오바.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걔 썸도 마음 봐. 나싸 안 해? 뭐. <laughs>
뭐야?
어, 뭐야, 오바.